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라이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덕 제일풍경채 고덕 강일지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청약시장에 기름을 붓는 아주 최적의 입지의 분양 물량입니다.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 민간 분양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1년 2월 18일이 되겠고요. 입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9호선 샘터공원역이 이제 연장이 돼서 예정이 되어 있는 곳이죠. 이 지도상에서 샘터공원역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약간 조금 차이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대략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9호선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쭉 따라서 와서 쭉 와서 여기서 대략 뭐 이쯤으로 해서 어디로? 3기 신도시 남양주 왕숙으로 가죠. 남양주 왕숙 신도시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3기 신도시 때문이라도 빠르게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교통 호재에 대한 측면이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그리고 5호선 상일동역 거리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5호선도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다. 이 5호선은 또 어떻게 이 하남시를 거쳐서 하남시청역 이쪽으로 이제 나중에 3호선 연장이 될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살짝 지우겠습니다. 자, 주변으로는 뭐 고덕산, 그리고 생태수변공원, 그리고 일단 한강이 가까이 있다라는 건 강점이 있죠. 한강과의 접근성도 어쨌든 이 주거의 삶의 질에 있어서 긍정적인 측면 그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고덕중, 고덕초, 어쨌든 초중고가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강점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가 뭐죠? 이 고덕 비즈밸리가 들어오고 이케아가 들어오고 일자리에 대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도에서 보셨을 때 뭐 유통 판매 시설 쪽에는 이제 공원이 들어오고 고덕천이 흐르고 한강이 근처에 있고 약간 좀 유해시설 비슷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는 하지만 이러한 부분은 솔직히 저는 대세의 영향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입지적으로는 너무 좋은 점이 많다. 단점이 있더라도 강점으로 다 덮을 수 있는 부분이 많다. 그렇다라는 것은 시세 차이, 이 부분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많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시세입니다. 지금 이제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에는 35평형 8억 9,990만원에 나왔습니다. 평당가 2,572만원이죠. 이거는 어쨌든 중도금 대출이 9억이 초과가 되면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최대한 금액을 끌어서 올린 분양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옆에 미사신도시의 강일 리버파크 이 3단지 같은 경우는 연차가 좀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근 거래가 이제 33평형이 10억입니다. 평당가는 3,031만원. 근데 호가는 거의 12억 정도 가고 있죠.
그리고 이쪽 상일동역 주변으로 고덕 아르테온, 고덕 그라시움 이쪽을 볼 수가 있는데, 고덕 아르테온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34평형 18억 6,500만원, 평당가 5,400만원. 지금 위치상으로 보면은 대단지고 조금 더 근접해 있고 이러한 강점도 있지만, 절대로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가 이제 나중에 9호선 연장이 쭉 들어오고, 이 9호선이라는 거는 주요 일자리 연결성이 좋죠. 뭐 송파, 강남, 여의도, 그 다음에 이제 강서구의 이제 뭐 공항까지, 뭐 마곡지구, 뭐 이러한 일자리들을 대부분 지나가는 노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5호선보다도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본적으로 이 금액이 절대 높지 않고 이 금액으로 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 적어도 분양한 시점에는 어쨌든 잔금 대출을 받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15억이 넘는 금액으로 책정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액적으로 보더라도 2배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금 조달만 가능하다면 무조건 들어가 보는 것도 좋다. 하지만 가점이 낮으면 들어가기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가점이라든지 대출을 어느 정도까지 받았을 때 현금이 얼마 필요한지 그 부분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출. 자, 35평형 기준으로 가겠습니다. 8억 9,990만원. 평당가 2,572만원이고요. 대출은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40%. 만약에 9억 초과가 되면 어떻게 되죠? 20%. 15억이면 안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15억은 안 되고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13억, 14억 정도로 해서 맞춰지지 않을까. 그러면은 대출이 한 4억 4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40%의 9억 초과 부분은 8천만 원 정도에서 4억 4천. 그러면은 취득세는 한 2,970만 원 정도 나오고, 여기에 이자 후불 비용을 더하면 대략 5억 466만 원 이 정도 금액이 필요합니다. 거기에다가 옵션을 더하면 5억 3,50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거기다 이제 뭐 등기하시고 하시면 이 정도 비용이 들겠죠. 하지만 또 주의 깊은 거는 세입자. 이번 고덕 강일지구는 일단은 실거주 요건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전세 세입자를 받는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대출은 또 뭐가 있죠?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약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참고하셔야지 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장점, 단점. 그러면 우리 당첨 커트라인 얼마나 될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점은 9호선 연장, 그리고 근거리에 5호선, 그리고 공원이 바로 앞에 예정이 되어 있죠. 도보권 학군과 이 일자리 창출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부분들, 이케아, 고덕비즈밸리, 그리고 이마트, 코스트코 이런 부분들도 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전매 제한 기간 8년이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는 전매 제한이 10년이어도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굳이 단기 차익을 보면서 팔아야 될 이유가 없거든요. 그냥 꾸준히 가져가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다. 그리고 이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지만 자금 조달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당첨이 됐는데 취소가 되는 일은 없어야 되는 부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당첨되신 분 덕분에 제가 배가 아픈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조크예요. 조크, 농담. 그러면 이제 당첨 커트라인 보겠습니다. 당첨 커트라인은 주변 아파트들과 비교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약 가점은 만점이 84점이죠. 그리고 1인 가구 기준으로 만점은 54점. 그래서 이 기준으로 해서 대략 어느 정도 필요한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주택 기간, 청약통장 가입 기간, 부양가족수 보시면 되죠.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가장 최근에 분양했었던 곳입니다. 해당 지역 64점에 최고 75점, 기타 지역은 67점에 76점이 나왔고요. 무주택 기간 15년 이상의 청약통장 15년, 그러니까 만점이죠. 부양가족 2명, 그러니까 부부와 자녀 1명인 상태에서 통장 만점인 경우가 당첨이 됐었네요. 그리고 하나 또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과천 지식정보타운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해당 경기 기타로 나눴을 때 해당 지역 69점에서 74점, 많은 점 만점도 나왔었죠. 그리고 70점, 80점. 어쨌든 결국엔 거의 69점 수준이 돼야지 당첨이 됐었는데 이번에 분양하는 곳은 여기와 한 사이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대략 69점에서 68, 67 이러한 점수들이 굉장히 치열하게 박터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용 85제곱미터 초과하는 경우는 추첨제가 있죠. 이러한 추첨제도 절대로 가점이 낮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낮은 부분은 있겠죠. 왜냐면 자금 조달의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점이 그대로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만약에 여유가 되시면 101제곱미터로 접근을 하셔서 지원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약 일정입니다. 3월 3일부터 특별공급 진행되고요. 일반 1순위 3월 4일 목요일이고 당첨자는 3월 12일이 되겠습니다. 세대수는 780세대, 일반 공급 491, 특별공급 289, 전용 84와 전용 101제곱미터 이 두 가지 타입으로 공급이 됩니다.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 세대 주요건 필요하고요. 청약통장 가입기간 2년 이상, 그리고 해당 지역 우선 공급에 서울시 2년 이상 거주자 50%, 나머지 서울 2년 미만과 경기 인천 거주자에게 50%가 갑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 100%, 초과는 가점 50, 추첨 50이 들어갑니다. 이 추첨 50에 75%는 무주택자, 25%는 1주택 처분 조건자에게 적용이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공급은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가 들어가고요. 이번에 조금 달라진 점은 신혼부부 부분에서 160%까지 확대된 점, 생애 최초에서도 160%까지 확대된 점, 이 부분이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신청할 수 있는 범위의 폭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득 기준은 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기존과 다르게 70%, 일반 공급 30%가 됐죠. 이 30% 부분에 대해서 기존보다 160%까지 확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아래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인 이하 같은 경우는 888만원 정도, 그리고 생애 최초 같은 경우도 160% 이하는 888만 7천원 정도 수준인 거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우선 공급 대신에 130% 이하는 우선 공급을 먼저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30%에 대해서만 조금 더 확대된 금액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입지, 대출, 장점, 단점, 그리고 예상 커트라인, 조건들 깔끔하게 정리해드렸는데 그래도 어려운 부분이 충분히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